자, 안녕하십니까, 러브코리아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정글맨 투망에서 이렇게 촬영을 이렇게 협조해 주셔가지고 어, 투망으로, 바다 투망으로 어, 고기를 잡는 영상을 한번 찍어볼까 합니다. 자, 이곳은 이렇게 보시다시피 어, 주변 경관이 굉장히 아름다운 곳입니다. 자, 이렇게 쭉 둘러보시면은 아, 이곳은 이렇게 해수욕장으로서 아, 많은 이렇게 시민들이 나와서 즐기는 그런 곳입니다. 아, 저쪽으로 보시면은 지금 사람들이 많이 나와 있죠. 아, 그 앞에 돌섬 보이시죠? 저 돌섬이 문무대왕능입니다. 저 능을 보기 위해서 많은 어, 관광객들이 이렇게 찾는 그런 곳입니다. 자, 이렇게 오시면은 쭉 보시면은 이곳은 또 이렇게 민물 낚시가 가능한 곳입니다. 바다와 민물이 최종적으로 여기서 지금 어, 합쳐지는 곳입니다. 작은 양이지만 계속 민물이 유입되는 그런 곳이 이 투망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지금 일기가 좋지 못해 가지고 어, 상황이 어떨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끝까지 한번 촬영해 보고 어, 영상에 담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잠깐 이쪽에서 민물 쪽을 한번 영상에 한번 담아 볼게요. 아, 이렇게 모래톱을 넘어오면은 바로 민물 낚시가 가능한 그런 곳입니다. 자, 이렇게 평소에 이렇게 물이 고여 있기 때문에 여기에는 지금 저분은 지금 은어 낚시를 하시는 것 같습니다. 은어 낚시 하신 분도 계시고, 저 앞에는 지금 좌대를 펴고 지금 붕어, 은어, 메기 이런 민물 어종들이 그렇게 잘 나오진 않아도 심심찮게 잘 나오는 곳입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이렇게 텐트를 치시고 어, 하룻밤 즐기기에는 딱입니다. 여기가 민물과 바다가 공존하는 그런 포인트라 할까요? 굉장히 어, 시사도 좋고 해수욕장이다 보니까 아, 우리 술 한잔 하기도 끝내줍니다. 여러분들 영상 보시고 놀러들 오십시오. 자, 이렇게 자 위치로 왔습니다. 지금부터 이렇게 촬영을 하는데 아, 촬영에 앞서 오늘 정글맨 투망에서 협조해 주신 우리 사장님의 말씀을 잠깐 들어보고 어, 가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아, 반갑습니다.
예.
정,
저는 유튜브 그 정글맨 투망 하면 투망 강습, 수제 투망 제작, 보수 여기에 대해서 영상을 올리고 있으니까 구독, 좋아요 많이 부탁합니다.
아하. 아하, 예.
투망 배우, 배우실 분 대한민국 최강 투망 강습 정글맨입니다.
자, 그럼 오늘 여기에서 주로 나오는 어종이 좀 조금 간단한 설명 좀 해주십시오.
여기는 주간에는 숭어, 주간에는 숭어, 야간에는 뭐 여러 종류의 그 고기들이 많이 잡힙니다.
아,
뭐 낮에도 서대,
아,
그리고 농어도 간혹 올라오고, 특히 어 용왕님이 도와주면 민어도 올라옵니다. 대물 민어.
아하, 그럽니까?
예, 조금 고가의 어종이죠.
아,
그런 것도 올라오고, 여기에 전국에서도 제일 투망하시는 투망사가 많이 모여 있는 곳입니다.
아, 그렇습니까?
여기에. 예, 오늘은 날씨가 조금 좋지 않은 편입니다.
글쎄, 좀 파도가 좀 심한데, 이게 이 날씨에는 좀 어렵,
요 정도의 파도는 고기가 그 보고 치는 투망, 잘 보이는 파도 높이입니다.
아, 아, 그렇습니까?
예.
아유, 오늘 뭐 이렇게 갑자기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사장님. 아, 어렵네요.
자, 투망 낚시도 쉬운 낚시는 아니네요. 어, 지금 상당히 이 영상에 이렇게 담지는 않았지만 상당히 긴 시간을 저렇게 고기를 기다리고 계십니다. 아, 무조건 던지는 게 아니군요. 이것도. 아, 고기를 보고 정확히 이렇게 치신다는 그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지금은 이렇게 고기를 보고 있는 중인 것 같습니다. 과연 고기가 언제쯤 들어와가지고 한 토막 들어올지 모르겠습니다. 아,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숭어는 아니고 황어지만 그래도 손맛 봤습니다.
자, 가, 가까이 가서 한번 찍어보도록 할게요. 오, 대물입니다. 오, 아, 잘 갑니다. 드디어 기다리던 자, 한수 나왔습니다. 자, 잘 가라. 오, 아직 얘가, 얘가 정신을 못 차렸습니다. 지금 방향을 잘못 짜고. 하하. 아유, 사장님 오늘 뭐 고생 많으셨습니다.
저건 못 먹는 고기입니다.
아, 그래요? 자, 여러분, 이렇게 오랜 기다림 끝에 한 토막 했는데 드디어 나오는 게 황어가 두 마리 나왔습니다. 그래도 재미삼아서 이렇게 어, 하신 분들이기 때문에 어, 먹지 못할 때는 이렇게 바로 방생하는 걸 원칙으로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어, 긴 시간 촬영을 했지만은 큰 효과는 없고, 어, 저녁 때 이렇게 이쪽에서 많은 어, 영상, 어, 투망이 이루어진다고 합니다. 여러분들도 관심 있으신 분들은 꼭 이쪽에 와갖고 한번 해보십시오. 아, 러브코리아는 뭐 제 전공이 아니다 보니까 영상을 여기까지 예, 마무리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안녕히 계십시오.